2020년 12월 첫째 주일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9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0년도 마지막 달을 맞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와 간구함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우리의 평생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귀를 여는 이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열린 마음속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을 누리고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못나고 병들고 추하고 연약한 그대로 나왔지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심으로 피 흘려주시고 고난당하신 그 사랑의 은혜가 오늘 우리를 치료하시고 풍성케 하시고 넘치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증거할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로 성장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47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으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닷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마르려니와 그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멘. 에스겔 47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통해 생명의 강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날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깊은 계시를 받게 됩니다. 1절에 보니까 성전 밑에서 물이 흘러나오는데 이 물이 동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렸다고 했습니다. 오늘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 보게 된 물은 하나님의 성령을 상징합니다. 어떤 분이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문에 이르러서 보았더니 물이 스며나오고 있었습니다. 안내해 주던 분이 줄을 잡고 1,000척을 측량하고 보니까 에스겔 선지자를 하여금 물을 건너게 했는데 물의 깊이가 발목에 찼습니다. 다시금 1,000척을 내려가 물을 건너게 했는데 이제는 수심이 무릎에 차올랐습니다. 또다시 1,000척을 내려가서 물을 건너게 하니까 이번에는 허리에 찼습니다. 그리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해서 물을 건너게 하는데 이제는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고 물이 가득하여 헤엄을 쳐야 할 정도로 물이 찼습니다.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으로 이제 물이 범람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령의 은혜를 입은 네 단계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발목에 찬 은혜입니다. 에스겔이 처음에 건넜던 물은 수심이 발목까지 밖에 오지 않았습니다. 발목이 이제 잠겼습니다. 거기서는 공을 차고 씨름을 해도 불편함을 모르고 마음껏 놀 수 있습니다. 비록 물이 흐르고 있을지라도 물의 제재를 받지 않고 놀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는 했지만 충만히 받지 못하고 발목 정도의 은혜 속에서 사는 성도들입니다. 이 단계는 비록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세상 사람들과 거의 구별되지 않습니다. 옛날 버릇이 예수를 믿고 난 후에도 여전히 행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중심적으로 삽니다. 둘째로 무릎에 찬 은혜입니다. 물이 무릎까지 차게 되면 발목에 찼을 때와는 양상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활동하기가 좀 어려워졌습니다. 발목까지 찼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다녔지만 이제는 자기 행동에 조금씩 제약을 받게 됩니다. 이제는 공을 차고 싶어도 전처럼 편하게 찰 수 없습니다. 그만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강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발목에 찼을 때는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도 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았는데 이제는 구습을 쫓아 행하다 보면 마음이 양심이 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은혜가 커졌다는 것을 입증해 주는 겁니다. 셋째는 허리에 찬 은혜입니다. 이제는 성령의 은혜가 무릎에서 허리로 올라왔습니다. 물이 허리에 차고 보니까 이제는 죄에 대한 괴로움이 더욱 커집니다. 내 멋대로 행동하기가 더욱 불편해졌을 뿐더러 죄에 대한 갈등이 심화되고 주님의 은혜가 대한 고민도 커져갑니다. 신앙이 무척 성숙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은혜가 비록 허리에 차서 구습에 많이 멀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고 싶은 것을 대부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러보고 싶은 대로 세상을 모두 둘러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은혜가 허리에 차오르기 때문에 예전처럼 세상에 연락하는 것, 그거 마음껏 즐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으로 가려 해도 양심 속에서 그러면 안 돼! 하는 성령의 음성이 강하게 들려오면서 괴로움도 커집니다.
이쯤 되면 그 사람은 성령의 충만함을 향해 다가서고 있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 큰 성령의 충만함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머리에 찬 은혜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물을 건너려고 했더니 물이 하도 충만하여서 능히 사람이 마음대로 건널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능히 헤엄을 칠 수 있는 물이 되었고 능히 건너지 못할 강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여서 나를 주장하고 이끄시는 힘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야말로 성령에 이끌려 사는 단계입니다. 이와 같은 성령의 충만한 단계에 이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발목에서 정수리에까지 차고 넘치는 성령의 은혜가 날마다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갖은 매를 맞고 죽음의 위협이 수없이 닥쳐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예레미야 20장 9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다시는 야훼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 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제는 두 번 다시 야훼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다져먹고 결심을 합니다. 그렇지만 성령께서 예레미야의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뼈가 쑤시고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는 마음을 강하게 주셔서 다음날 핍박을 불구하고 다시 거리로 나가서 말씀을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강한 힘에 이끌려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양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만 양심이 있다고 해서 다 같은 양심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라고 해서 다 같은 성도도 아니죠. 은혜를 받았다고 다 같은 은혜가 아님을 또 알아야 됩니다. 은혜에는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발목까지 찬 은혜 속에 사는 사람, 무릎까지 찬 은혜 속에 사는 사람, 허리까지 찬 은혜를 입은 사람, 더 나아가서 정수리 꼭대기까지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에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아라바는 사해를 말합니다. 사해는 죽음의 바다죠. 고기가 살 수 없습니다. 생물도 살 수 없는 바다입니다. 사해. 이 사해에 성령의 물이 흘러들어갔더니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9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감으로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라. 성령의 강물이 흘러 들어가니까 죽음의 바다에서 생물들이 살아나고 고기가 번성하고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아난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닿는 곳마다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납니다. 죽어가는 것을 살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미 죽어버린 것을 다시 소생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11절에 보니까 진벌과 갯벌은 소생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입니까? 성령의 강물이 닿지 못하는 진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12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강가에 있는 나무들은 뿌리를 내려서 성령의 강물을 마심으로 과실을 풍성히 맺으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성령의 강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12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맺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령은 죽음을 살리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에스겔 37장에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소생하는 역사가 나와 있습니다. 생기야 사방에서 와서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외칠 때 뼈들이 맞추어지고 힘줄과 살이 생겨나고 가죽이 온전해져서 죽은 자들이 살아나 큰 군대를 이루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성령의 물이 성전의 문지방에서 성소에서 흘러나왔다는 것입니다. 죽은 심령을 소생시키시고 죽은 영혼에 생명을 안겨주는 성령의 역사가 성전에서부터 일기 시작했다는 것은 성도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일깨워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날마다 주일마다 찾는 순복음본교회, 아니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의 성전에서 성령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수의 강을 흐르게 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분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여 모시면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하늘의 생수가 넘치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7장 37절로 38절의 말씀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와서 마음껏 마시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주님께서 활짝 열어놓고 계십니다. 이 생수의 강이 여러분의 심령에 충만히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성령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셨던 환상입니다. 가장 절망적이고 가장 어둡고 슬픈 시기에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가장 힘들고 낙심될지라도 염려하지 마십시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생수의 강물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강물 같은 성령의 은혜를 한없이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발목에서부터 점점 충만해져서 무릎에 차고 더욱 은혜가 충만해져서 허리에 차고 더욱 축복이 충만해져서 머리에 넘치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소에서 나오는 생명수는 메마른 광야를 지나서 죽음의 바다를 향해서 흘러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수는 비옥한 대지에 흐르지 않고 메마른 땅과 죽음의 바다로 흘러가서 거기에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살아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광야 같고 사해 같은 죽음의 그림자가 뒤덮고 힘겨운 삶을 살면서 고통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수를 공급하여 풍성한 인생의 삶을 선물로 주시려고 합니다. 이 선물을 여러분이 풍성히 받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축복의 강이 성전을 통해 흘러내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서 강이 넘칠 때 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평생의 삶 속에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생수의 강물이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덮게 하셔서 우리의 메마른 땅에 성령의 생수가 흘러들이기만 하면 아버지, 죽은 심령 살아나게 하시고 병든 심령 고침받게 하시고 하나님 문제로 말미암아 낙심하고 좌절하고 근심하는 심령들이 새 힘을 얻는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헌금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주일 감사, 선교, 건축, 하나님의 것을 구별한 10의 1조가 풍성한 열매가 되게 하셔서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 주님 나라가 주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드려진 손길에 아름다운 손길로 풍성하게 넘치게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예배를 드리며 영광 돌리는 모든 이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